이번 시간에는 무게중심을 잡고 삼 단계로 내려오는 축구선수를 관찰하고 만들어 볼까요?
무게중심의 원리에 대해 알 수 있어요.
수비를 이리저리 피해 내려가며 골을 넣는 축구 선수의 모습을 관찰해요.
무게중심은 바로 질량 중심을 나타내기 위한 용어입니다. 물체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는 지점을 뜻해요. 각 단계마다 축구선수의 내려오는 속도가 달라요.
구성품입니다. 개인 준비물로 색칠도구를 준비해주세요. 제작 방법입니다. 나무 도안을 조심히 떼어낸 후 색칠도구로 색칠해주세요. 축구공 핀을 나무판 구멍에 알맞게 전부 끼워줍니다. 핀을 아래로 내려 고정합니다. 나무판을 지지해줄 옆골대를 일 단, 이 단, 삼 단 중 선택하여 두 개를 끼워줍니다. 세 개의 구멍은 기울기가 다릅니다. 지지대의 양쪽 홈에 알맞게 양골대 나무판을 끼워주세요.
기울기 삼 단일 때 축구선수가 느린 속도로 내려옵니다.
기울기 삼 단에서 이 단으로 바꾸어 끼워줍니다.
기울기 이 단일 때 축구선수가 중간 속도로 내려옵니다.
기울기 이 단에서 일 단으로 바꾸어 끼워줍니다.
기울기 일 단일 때 축구선수가 빠르게 내려옵니다.
무게중심을 잡고 삼 단계로 내려오는 축구선수를 관찰해보았습니다.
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